이에 따라 대선 주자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게 됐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, 의원님. 예. <laughs> 아, 그럼 상 받고 기분 나쁜 사람도 있습니까? <laughs> 예. 예, 예. 다 의원님들 덕분이죠. 예, 예. 자주 평화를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해야죠. 예. 예, 들어가십시오. 뭐? 한대식이?
97년 두라나 섹터 사건은 모두 거짓입니다. 당시 이혁대위의 말은 모두 사실과 다릅니다.
야, 야, 이 새끼들아! 한 배를 탔다는 걸 증명해야지. 애가 봤잖아. 잡아. 잡아!
저는 못합니다.
애기가 뭘 한다고. 놀랐나? 사령관님 면회를 오려면 미리 연락을 드렸어야 됐나?
아닙니다.
뭘 그렇게 열심히 적고 있었어?
아무것도 아닙니다.
양심 선언문이라. 그래서 언론사에 연락을 돌렸구나. 발표할 게 있다고?
내가 모를 줄 알았니, 대식아.
이대로 불안하게 계속 살 수는 없습니다. 다 말하고 이 자리에서도 물러나고 마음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. 그날 이후로 하루도 편한 날이 없었어요.
그동안 고생이 많았구나. 이제 편하게 살아야지. 사실 나도 많이 지쳤다. 그때 일 후회하고 있어.
저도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. 그때 다 얘기하고 죄값을 치렀어야 됐는데.
그래. 그랬어야지.
정말이십니까?
나도 나이를 먹었나 봐. 후회가 되네. 잘 쉬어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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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 이 새끼야! 형님!